안녕하세요. 쪼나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어, 우리 쪼미를 간단하게 소개 먼저 좀 해드리고, 그리고 어, 포메라니안의 털 관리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쪼미는 올해 여섯 살이 되었고요. 그리고 중성화는 하지 않은 남자아이, 그리고 어, 포메라니안입니다. 음, 저희 쪼미는 다른 포메 아이들보다 덩치가 좀 큰 편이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털 관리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어, 좀 쪼미를 소환했습니다. 저희 쪼미가 사실은 아, 털빨로 오 년을 살았는데 저희가 털 관리를 잘 못해줘서, 그러니까 빗질을 잘 못해줬더니 털이 많이 엉켜가지고 어, 바리깡 미용이라고 하죠. 포메라니안은 절대로 가, 그 바리깡을 대면 안 되고 가위컷을 해야 되는 아이인데 털 관리가 너무 안 돼서 어, 두 번, 두 번 정도 어, 전체 미용을 바리깡으로 한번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바리깡을 댔을 때는 어, 그 미용사분께서 털이 부분적으로 안 자랄 수도 있다 하셨는데 어, 다행히 털이 자랐고, 그래서 두 번째도 또 털 관리를 잘 못 해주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바리깡 미용을 했는데 부분적으로 지금 앞쪽이랑 그리고 엉덩이 쪽 그리고 목 쪽에 털이 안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제가 따로 영상으로 찍어놨는데 지금 등 쪽에 특히 털이 안 자라고 있어서 현재는 얼굴은 어, 가위컷으로 어, 곰돌이 컷을 한 상태고, 그리고 몸은 털을 좀 길러주려고 어, 조금 정리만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른 아이들보다 덩치도 좀 있고 그리고 털도 부분적으로 없다 보니까 그 포메라니안의 특성 중에 하나인 바람에 이렇게 털이 날리는, 한마디로 털빨이죠. 털빨이 없다 보니까 종종 쪼미를 데리고 산책을 가면 음, 어떤 종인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속상할 때가 많아요. 저희 쪼미처럼 이렇게 부분적으로 털이 빠지거나 그리고 미용을 하려고 하는데 털이 많이 엉켜 있어서 가위컷이 힘든 아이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영상을 짧게 준비해 봤습니다. 그동안 쪼미 빗질을 해줬던 어, 다섯 가지 빗 종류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각각의 장단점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처음으로 저희가 구입한 빗은 바로 이, 이 브러쉬거든요. 근데 이 브러쉬는 어, 반려견을 키우신다면 하나쯤 다 가지고 계실 것 같은 어, 아주 기본적인 브러쉬인데 어, 저는 사실 이게 단점이 조금 더 많다고 생각해요. 가격은 저렴하고 뭐 대중적으로 쓰이는 어, 브러쉬긴 하지만 일단 반려견들이 너무 아파하고요. 그리고 제대로 빗을 이제 속털까지 빗으려면 손목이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빗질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오래 빗으면 또 피부가 빨갛게 되더라고요. 어, 아이들이 빨갛게 되니까 저는 가장 대중적인 브러쉬긴 하지만 이거는 개인적으로 좀 추천하고 싶지 않은 어, 그런 빗입니다. 두 번째는 아, 이 광고에서 좋다고 너무 홍보를 많이 해서 어, 혹해서 산 빗인데 속털까지 다 빗겨주고 반려견들이 전혀 아파하지 않고, 그리고 속 안에 죽은 털을 다 벗겨낸다. 그래서 잔잔한 털은 이쪽 이 날로, 그리고 좀 털이 많은 부분은 어, 이 날로 빗으면 된다고 해서 어, 이 브러쉬를 구입했는데, 반려견 입장에서 아프지 않고 어, 좋겠지만 이제 반려인 입장에서 보면 꽤 만족스럽지 않은, 그래서 이게 장단점은 음, 반려견들 통증이 없다. 그리고 죽은 털이 나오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엄청난 털이 나온다. 하지만 외관상으로 보이는 빗질은 제대로 된 것 같지 않다. 그게 제가 이 빗을 한 이, 이, 삼 년 정도 사용해보고 느낀 어, 장단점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실패하고 조금 더 어, 사람 머리를 빗는 것처럼 빗는 브러쉬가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 브러쉬를 샀는데, 일단 아파하고요. 아파하고 겉에, 겉털만 비껴 정리만 되는 느낌이라서 이것도 잘 사용을 했지만 사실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아닙니다. 이건 최근에 산 브러쉬인데요. 이거는 지금까지 산 브러쉬 중에서는 가장 만족했던, 일단 빗으면 빗질이 잘 되고, 그리고 반려견도 많이 아파하지 않고, 이렇게 반려견들이 빗었을 때 아파하는 그런 재질이 아니라서 빗질도 잘 되고, 그리고 반려견들이 아파하지 않고, 구입한 지 한 삼 개월 정도 됐는데 이거는 꽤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 또한 어, 아주 예민한 부분을 빗질을 할 때는 아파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머리를 쓴 게 이게, 이거는 이제 사람이 빗는 일반 빗인데 다이소에서 이천 원에 구입해서 이걸로 이제 빗질을 하고 있는데, 뭐 사실 반려견을 위해서 만들어진 빗보다는 빗질이 잘 되진 않겠지만 일단 많이 절, 전혀, 전혀 아파하지 않고 이제 사람 머리카락을 빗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빗겨져서 아주 가끔씩 애용하는 이제 브러쉬입니다. 어, 내가 키우는 반려견의 그, 그 모 상태나 그리고 어떤 특성이 있는지를 잘 알고 브러쉬를 선택하는 게 좋은 것 같고, 저처럼 여러 가지를 사용해보고 그중에 가장 우리 아이가 덜 아파하고 빗질이 잘 되는 브러쉬로 선택을 하면 가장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